저는 농업 폐기물을 활용한 바이오 플라스틱 개발과 분해 속도 비교라는 주제로 탐구를 진행했습니다. 선행 연구에서 벼 껍질은 셀룰로오스가 풍부해 바이오 소재로 적합하다는 점을 알게 되었습니다. 플라스틱 쓰레기 문제는 점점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저는 이 문제를 농업 폐기물 활용으로 해결해보고 싶었습니다. 실험은 벼껍질로 플라스틱을 만들고 분해 속도를 플라와 비교하는 방식으로 설계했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이 벼껍질로 만든 바이오 플라스틱 제조 과정입니다. 벼껍질을 곱게 갈아 전분과 글리세린을 혼합했습니다. 분해 실험에서는 이 주 간격으로 잔여 질량을 측정했습니다. 벼껍질 플라스틱이 더 빨리 분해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측정값을 바탕으로 수학적으로 모델링한 결과 벼껍질 플라스틱은 지수함수 형태로 빠르게 분해됨을 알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탄 농업 폐기물도 활용해 보고 첨가제를 바꿔 강도를 보완하는 후속 실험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